할렐루야. 날마다 동행 수원사랑의교회 정종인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피성을 만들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도피성은 레위인들이 받은 48개 성읍 중에서 이제 이스라엘 전체의 6군데에 도피성을 마련하게 했습니다. 이 도피성은 살인한 사람이 그곳을 피하면 살게 하는 그런 제도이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살인을 하고 피를 흘리면 반드시 그 대가를 지불하게 하고 그 사람을 죽이게 하셨는데 왜 살인한 자를 피할 수 있도록 도피성 제도를 마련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고대의 그 헬라나 또 이제 그런 로마 시대의 그런 신전에는 죄수들이 또 살인한 사람이 그 신전으로 들어가면 그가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보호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마련하신 이 도피성은 성격이 좀 다르죠. 누구든지 그 성으로 들어가면 일단 보호를 받는데, 그러나 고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은 거기서 다시 내침을 받게 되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고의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나무를 하러 갔다가 같이 일행이 나무를 하러 가는데 벌목을 하다가 도끼자루가 빠져서 사람을 다치게 하고 죽게 했어요. 그런 경우는 일부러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도피성으로 들어가서 그 형제가, 죽은 사람의 형제가 보복하는 그런 그 살인을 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제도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도피성을 마련했느냐? 무고한 사람이 또 억울한 사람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배려하는 것들을 보게 되죠. 하나님의 공의에 기초를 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또 표현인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신명기 19장에 너의 이웃의 땅의 경계표, 그러니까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 땅의 경계를 그때는 이제 뭐 등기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돌로 표시를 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남의 땅이 탐나서 그 돌을 옮겨 놓는 일을, 이런 일을 하지 말라. 왜냐하면 땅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이고 땅은 생존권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그 생존권을 위협하는 일들, 다른 사람을 이웃을 배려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어떤 한 사람이나 어떤 한 기업이 모든 것을 독점하고 독식하고 다른 사람 상대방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그건 신경 쓰지 않고 나만 모든 것을 독점하고 독식하는 그런 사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사회가 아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하죠.
다른 사람을 음해하고 거짓말하고 위증하는 일을 엄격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어떤 사람이 위증을 했을 때 그 사람이 상대방은 무고하게 그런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고 또 형벌을 받게 되는 경우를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한 일이 없도록 분명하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위증을 하고 어떤 사람을 비난할 때는 쌍방 간의 이 재판, 쌍방이 재판관 앞에서 판결을 받게 되고 변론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재심의 기회를 얻게 하는 거죠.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십니까? 무고한 사람이 희생당하지 않도록, 억울한 사람이 나오지 않도록 재판을 할 때도 공정하게 재판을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재판관이 판결을 할 때는 한 사람의 증인을 가지고는 안 됩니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 반드시 증인이 있어야 재판관은 판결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해보는 사람이 없이 공평하게 재판이 진행되도록 해야 됩니다. 오늘 이 땅에서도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또 무고를 당하고 또 위증하고 거짓말하고 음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일 때문에 많은 사람이 힘들어하고 억울해하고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억울한 사람들이 반드시 재심의 기회가 있어야 되고, 법 앞에서는 누구나 평등하고 누구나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보장된 사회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시하는 세 가지, 도피성을 마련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웃의 그 경계표, 땅의 지계석을 옮기지 못하게 하고, 남을 무고하게 비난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공정한 재판을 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그것을 반드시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 이 시대에도 정말로 억울한 사람이 없고 무고하게 고소를 당하고 또 피해를 보는 사람이 없도록 공정한 재판이 있고 또 재심의 기회가 있고, 그래서 변론할 수 있는 공정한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이 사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